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매일 샤워하고 향수를 뿌려도 사라지지 않는 퀴퀴하고 불쾌한 냄새, 노화, 노인, 홀애비, 청소년 땀, 그리고 몸냄새까지 신경 쓰여지는 계절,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엘리베이터, 자동차, 침실 등 좁은 공간에서 냄새는 더 풍기게 되는데요. 몸냄새 제거에 탁월한 제품 알아보다가 오드클린 바디워시를 알게 되었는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오드클린 바디워시입니다. 오드클린 바이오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클렌저 분야만을 연구 개발 생산하는 클렌저 전문 기업이더라고요. 최상등급 산지에서 일 등급 원료만을 산출하고 발효, 온도, 비율과 배합 등에서 독일 연구진의 기술력과 특허 노하우로 프리미엄 바디워시를 생산하는 브랜드입니다. 온라인몰 오픈 기념으로 오드클린 바디클렌저 구매 시 샤워볼을 무료로 증정해주고 있습니다. 주문건당 한 개, 색상은 랜덤 제공이니 참고해주세요. 오드클린 바디워시 용량은 삼백삼십 밀리리터이고요. 바디워시 구매할 때 성분을 꼼꼼히 확인해 주셔야 하잖아요. 오드클린 바디워시에는 피부 노화를 촉진하는 화학 계면 활성제, 그리고 식약처 고시 알레르기 유발 주의 성분 같은 유해 성분이 단 일 퍼센트도 함유되어 있지 않아서 안심하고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십 세가 넘어가는 중년의 피부에는 노넨알데하이드이란 물질이 분비되면서 몸에서 퀴퀴하고 비릿한 노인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주 샤워를 해도 노화 냄새가 없어지지 않는 이유가 피부에 남아있던 노네날 때문이더라고요. 일반 바디워시는 노화 채취의 주범인 노네날 제거력이 없지만 오드클린 바디워시는 임상시험으로 입증된 남녀 노화, 노인, 청소년, 호르몬, 땀, 홀애비, 각종 몸냄새 구십구 점 육 퍼센트 제거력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건조 피부 및 가렵고 민감한 피부도 사용 가능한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 및 독일 더마테스트 엑설런트 등급의 순하고 강력 수분 보습 바디워시입니다. 자, 그럼 오드클린 바디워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제형은 보시면 묽은 편이고 순하고 은은한 향이 납니다. 물을 섞어서 거품을 내보려고 했는데 거품이 풍성하지는 않더라고요. 오드클린만의 특허 기술로 화학 계면 활성제가 아닌 천연 계면 활성제로 물속의 산소 분자와 결합하여 피부 자극 없는 산소 거품을 만들어냅니다.
거품으로 이십 초 이상 몸 구석구석 마사지 해주면 되는데요. 냄새가 많이 나는 두피, 겨드랑이, 목 뒤 등을 더 신경 써서 사용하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머리부터 얼굴, 바디, 발끝까지 사용 가능한 올인원 바디워시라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진짜 끝내줍니다. 거품은 산뜻하게 씻겨져 내려가고요. 마무리 단계에서는 전혀 미끌거림이 없어서 훌륭합니다. 피부도 촉촉해지고 무엇보다 보습력이 너무 좋습니다. 저처럼 피부가 많이 건조하고 가렵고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한테 오드클린 바디워시 강력 추천드립니다. 노인 냄새, 땀 냄새, 몸 냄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께서는 오드클린 바디워시 사용해보세요. 남다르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